자, 다음으로 위험물 안전관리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위험물 안전관리자는 위험물을 이제 취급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 이제 안전관리자가 됩니다. 그래서 위험물을 취급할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뭐 안전교육을 받은 사람이 안전관리자가 될 수 있는데, 자, 안전관리자를 해임했다라고 하면은 선임을 한 달 이내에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은 대리자가 이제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선임했을 경우에는 선임하고 14일 이내에 이제 소방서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잘 보시면 해임 후에는 신고하진 않습니다. 선임을 했을 때는 신고하지만 해임한 다음에는 대리자를 구하고 안전관리자를 선임할 기간을 두는 거지 해임을 했다고 뭐 신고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대리자가 안전관리 직무를 할 수 있는 기간은 30일 이내이고요. 자, 이 안전관리자는 뭐 제조소마다 다 설치를 할 수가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 중복으로 여러 곳에 한 사람을 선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복 선임을 가능하게 하는 경우는 사업장을 같은 사람이 설치를 한 100m 이내의 저장소인 경우에는 한 사람이 여러 구역을 할 수 있습니다. 10개의 옥내 저장소, 30개 이하입니다. 개수가 많으면 안 되고 5개 탱크 저장소, 그 다음에 개수 제한 없는 옥내 탱크, 지하 탱크, 간이 탱크, 10개의 암반 탱크, 5개 탱크까지 이 제조소 등이 서로 100m 이내에 있는 저장소라면 한 사람이 여러 저장소를 이제 안전관리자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또 다른 내용으로는 100m 이내에 있거나 같은 이제 동일 구역에 있으면서 3000배 미만인 경우에는 5개 이하의 제조소 그리고 취급소의 경우에 한 사람이 안전관리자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100m 이내의 저장소 부분에서 이 개수와 관련된 어떤 저장소에 중복 선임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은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꼭 필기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운송 책임자입니다. 운송할 때 전체적인 경로를 짜거나 아니면 이제 지원을 해주는 그런 사람인데요. 운송 책임자가 감독 지원을 꼭 해줘야 되는 위험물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알킬리튬, 알킬알루미늄의 경우에는 감독 지원을 받아야 된다는 내용으로 자주 출제가 되고 있고요. 자, 운송 책임자는 자격증을 취득하고 1년 이상 경력이 있거나 안전교육을 수료하고 2년 이상의 경력이 있으면 이제 운송 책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운송 책임자는 이동탱크 저장소에 동승을 할 수가 있지만 동승하지 않고도 운송 경로를 미리 파악하고 소방관서 밑줄 쳐주세요. 운송 경로를 파악하고 소방관서의 연락체계를 갖추거나 이동탱크 저장소에 수시로 안전사항을 확인하거나 비상처치에 관해서 조언을 하거나 안전 확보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으면 같이 동승하지 않고도 이 운송 책임자는 사무실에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소방관서를 중요하게 좀 표시를 해 두시면 좋겠고요. 자, 위험물 운송자는 운송 책임자의 지시를 받아서 운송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격증이 있거나 안전교육을 수료한 사람이고 별도의 경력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자, 운송을 할 때 폐쇄장치, 맨홀 뚜껑, 소화기를 충분히 점검하고, 자, 두 번째 내용이 중요합니다. 장거리, 즉 고속국도에 대해서는 340km, 그 밖의 도로에서는 200km 이상을 할 때는 2명의 운전자로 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다 눈여겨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이동 탱크 저장소를 사실 2명이 운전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바로 이 규정 때문인데요. 자, 2명 이상의 운전자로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 운송 책임자가 동승을 하거나, 근데 운송 책임자 동승 안 할 수도 있다고 했죠. 사무실에서 이제 규정을 지키면. 그러면 운송하는 위험물이 2류 위험물이거나 3류 위험물 중에 칼슘, 알루미늄, 탄화물이거나 4류 위험물 중에 특수인화물을 제외한 1석유류, 2석유류, 3석유류, 4석유류, 동식물류인 경우에는 한 명이서 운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명이 운반할 수 있는 위험물 종류 잘 알아두시고요. 2시간 이내마다 20분 중요합니다. 2시간 이내마다 휴식 시간이 확보가 된다면 한 명이 운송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운송자는 이제 재해가 발생했을 경우에 응급조치를 하면서 소방관서에 이제 통보를 해야 하고요. 안전카드를 휴대해야 되는 위험물은 모든 위험물에 확보를 해야 합니다. 근데 사류 위험물의 경우에는 특수인화물과 1석유류에 대해서만 안전카드를 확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험물 안전카드를 휴대해야 되는 위험물로 적합하지 않은 거 휘발유 1석유류고요. 과산화수소 6류니까 해야 되고요. 벤조일 퍼옥사이드 5류니까 해야 됩니다. 경유는 4류 중에서 2석유류에 해당하므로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도 이제 운송하는 경우에 안전카드를 휴대해야 되는 사류 위험물의 품명, 특수인화물과 제1석유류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위험물을 취급할 수 있는 자격자의 위험물 취급하는 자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전관리자, 위험물 운송 책임자, 운송자 이런 것들을 했는데요. 자, 위험물과 관련된 자격증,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위험물 기능장, 산업기사, 기능사. 자, 기능장, 산업기사, 기능사를 가진 사람들은 모든 위험물을 다 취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안전교육을 이수한 사람은, 그리고 소방 공무원이면서 경력이 3년 이상인 사람들은 사류 위험물만 취급할 수 있다는 것을 하나 필기를 해 두시면 좋겠고요. 자, 안전교육에 대한 내용입니다. 소방청장이 실시하는 교육을 받아야 하는데, 안전교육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안전관리자, 탱크 시험자의 기술인력, 운송자, 운반자까지 이렇게 있고요.
자, 안전관리자는 뭐 응급조치를 해야 된다, 또 지시나 감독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또 설치 허가가 취소되는 경우에 대한 내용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위험물 안전관리자가 해야 되는 내용들, 뭐 일지 작성하고 기록한다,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자, 탱크 시험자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기술 능력에 대해서는 뭐 기능사, 산업기사, 기능사 중에 한 명 이상이 돼야 하고요. 탱크 시험자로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자격증을 가져야 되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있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뭐 충수압 시험, 수직 수평도 시험, 방사선 투과 시험, 그리고 필수 인력의 보조로서 이런 사람들이 필요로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탱크와 관련된 시험을 어떤 것들을 해야 하냐면, 탱크에 대해서 안전을 시험하는 이유가 그 안에 있는 이제 철판의 두께가 낮아졌다든가 그 얇아진 부분이 좀 더 심해져서 부식이 생겨서 구멍이 생긴다든가 이런 것들을 보는 거이기 때문에 어떤 검사를 해야 되냐면, 첫 번째로 기초 지반 검사를 해야 합니다. 자, 근데 기초 지반 검사는 어디에 하는 거냐면 5개 탱크 저장소에 100만 리터가 넘어갈 때 기초 지반 검사를 해야 하고요. 충수 수압 검사를 해야 합니다. 자, 충수 수압 검사는 제조소나 일반 취급소의 지정수량 미만일 때, 그리고 특정 설비에 대한 검사를 합격한 경우에 안전 인증받은 탱크의 경우에 충수 검사, 수압 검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이제 탱크는 용접을 해서 만드니까 이 용접한 부분이 잘 되어 있는지 용접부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웬만한 탱크는 거의 다 용접부 검사를 하지만 탱크의 낮은 부분에 변경공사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이제 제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암반 탱크 검사. 자, 암반 탱크는 이제 산 속에 설치하는 그런 탱크죠. 암반 탱크 검사는 이제 암반 탱크 중에서 액체 위험물을 취급하는 암반 탱크에 대해서 실시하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검사를 하는 탱크 안전 성능 시험자가 중요사항을 변경한 경우에는 30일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변경에 대한 신고를 해 주어야 하고요. 자, 이 내용은 잘못 들어간 부분이라 안 보셔도 되고, 자, 탱크 시험자가 등록증을 대여해 준 경우, 자격증을 빌려준 경우에 해당하죠. 자격증을 빌려준 경우에는 탱크 시험자로 등록된 것을 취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령을 지키지 않았을 때 내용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이와 관련된 문제 푸실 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대한 내용을 같이 살펴보았고요. 자, 지난주에 했었던 그 위험물 제조소 등 뒤쪽 네 번째 챕터 부분에 그 저장 취급 기준 이렇게 쭉 나온 것들도 거의 대부분 겹치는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 법령 공부하실 때 그 내용도 같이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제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신 다음에 이제 내용을 한번 더 살펴보시면 이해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